사도행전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물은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에 핵심 말씀 정리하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지금 전 세계 교회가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교회도 안 가고 그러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 교회 운영도 어렵고, 교회 운영이 어려워지니까 선교 현장도 마찬가지고 또 후대들도 점점 어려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이렇게 되어지느냐? 교회 왔는데도 불구하고, 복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교회는 힘을 잃어가고 있고 점점 안 되어지느냐? 거기에 대한 우리가 정확한 또 답을 가지고 오늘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이번 지난주 이제 토요일부터 해서 유 목사님이 7가지 여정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는데, 그 7가지 여정 중에 첫 번째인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결국 예수 믿는데도 왜 이렇게 안 되느냐? 모태신앙인데도 불구하고 오는 영적인 문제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먼저 각인되신 게 있어요. 예수를 믿지만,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지만 그게 내가 내 인생이 시작되어지면서 내 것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대대로 흘러내려오고 있는 그러한 가문에 흘러내려오고 있는 영적 배경 속에서 내가 태어나게 되고 그러면서 시작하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먼저 내 의지와 상관없이 먼저 각인되어진 것이 있는데 이게 다 보면 옳은 각인이 아니라 잘못된 각인이라는 거죠. 결국 우리의 인생은 각인된 대로 응답받게 되어 있습니다. 각인된 게 그게 결국에는 내 생각과 내 인생을 좌우하게 돼요. 근데 먼저 각인되어진 게 다 하나같이 뭐냐? 잘못된 것입니다. 창세기 3장 나 중심의 것과 6장 물질 중심의 것과 11장의 성공 중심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 중심, 영적인 것 중심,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 다 자기 것, 나, 나의 것, 우리의 것, 이것으로 각인되어져 있으니까 신앙생활하고 복음 가지고 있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다 자기 유익과 자기 생각과 자기 계획대로 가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사역은 이거 바꾸는 겁니다. 우리가 현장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영접되어진 사람들 붙잡고 다락방 하는데 다락방의 주된 목적이 뭐냐니까 이 각인 바꾸는 거예요. 틀린 잘못된 각인을 올바른 것으로 바꿔주는 사역이 우리의 사역입니다. 그럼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결국 혼자 있을 때에 이 사람이 집중 속에 들어가서 나를 각인을 바꿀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스스로 살아남을 수 있도록 혼자 있는 시간에 각인을 바꾸는 집중의 시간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만나서 포럼할 때에, 그리고 다락방이죠. 우리가 말씀 공부할 때에 이때 각인을 우리가 바꾸어줘야 됩니다. 잘못된 각인, 결국 혼자 있을 때 험한 생각 다 하거든요. 그럼 이걸 어떻게 바꾸느냐? 이 시간에 바꿔야 될 그게 뭐냐니까 전도서 12장 11절이죠. 잘 박힌 못과 같이 각인이 딱 돼야 되는데 무엇을 해야 되냐? 이사야 22장 23절에 말씀으로 각인이 바뀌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되어지고 말씀이 그 마음의 심령에 박혀지게 될 때에 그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혀지게 될 때에 그 모두에 하나님의 영광이 걸려진다 말씀을 하셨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각인을 바꿔줘야 되는데 각인의 내용이 뭐냐? 무엇을 가지고 각인을 바꿔줘야 되냐면 모여서 성경 공부할 때, 모여서 우리가 다락방 할 때에, 그리고 집중 훈련을 하게 될 때에 바꿔줘야 될 것이 바로 그 내용이 이겁니다. 7대 여정으로 각인이 바뀌어질 수 있도록. 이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첫째 뭡니까? 7대 여정의 성삼위 하나님. 이제 이번 주부터, 지난주부터 이제 7대 여정 하나씩 하나씩 목사님 해가신다 말씀하셨어요. 그 가운데 첫 번째 성삼위 하나님, 오늘 이제 살펴볼 텐데요. 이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각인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이번 주 우리 강단 말씀처럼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고 계신다는 이게 각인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문제 보는 눈이 달라지고 재앙 보는 눈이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재앙이 재앙으로 안 보여지는 거죠. 제가 지금 이제 최근에 한 렘넌트를 만나고 있는데 이 렘넌트가 뭐라고 이야기하니까 한 몇 번 사역을 하고 난 다음에 자기에게 이제 있는 그러한 문제 때문에 저를 만나게 되어졌는데 그 문제가 이제 자기가 축복이라고 고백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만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기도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나를 크게 축복하실 것 같다. 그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게 뭐냐? 이 사실 눈이 열린 거예요. 내게 일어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라는 사실을 보여지게 될 때에 그때 절대 계획이 보여지고 그 안에서 언약과 여정이 시작되어지는 것이죠. 보좌에 계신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며 시대 살릴 증거를 주고 계십니다. 두 번째 여정이 뭐냐니까 10가지 비밀이죠.
10가지 비밀의 키는 뭐냐? 스스로 혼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이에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혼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힘. 10가지 비밀이 독립, 혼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문제를 보되 영적 사실을 보는 거예요. 지금 이 10가지 비밀은 유 목사님이 Remnant 전도학을 가지고 지금 계속 설명하고 계셔요. 2주 전에 독립, 이번 주에는 영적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죠. 그리고 모든 문제, 모든 일들을 볼 때에 반대편의 것을 봐야 됩니다. 역발상. 그리고 위기가 곧 기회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함께 사람을 살려서 그 능력으로 세계를 복음하는 겁니다. 함께 할 때에 나오는 힘, 시너지. 그리고 우리는 경쟁하지 않습니다. 우리 Remnant들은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경쟁, 경쟁하지 않고 이기고 결국 현장을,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 부모들이 아이가 문제가 딱 생기면 제일 쉽게 제일 먼저 하는 틀린 말이 뭐냐면은 친구 잘못 만나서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복음 깨닫고 난 다음에 그것만큼 쪽팔리는 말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아들 친구 잘못 만나서 그렇다. 그 말 자체는 저는 내가 내 자식 잘못 키웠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복음 안에서 영적인 힘을 가지고 누구를 만나더라도 선한 영향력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사람을 바꾸고 환경을 바꾸고 상황을, 그 모든 영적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영적 서밋으로 키우지 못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친구 만나서 그 친구의 안 좋은 영향을 그대로 받고 흑암의 문화의 영향을 그대로 받고, 우리 Remnant들이 재창조의 역사를 일으켜야 돼요. 어느 현장에 가든지 간에 누굴 만나든지 간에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와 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그 현장의 분위기를, 영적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가진 그 비밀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재창조, 흐름을 바꾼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서밋 아닙니까? 진짜 서밋으로 커야 돼요, 우리 Remnant들이. 그래서 이렇게 자라나면 광야 같은 황무지 같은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절대적인 응답과 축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여정이 10가지 발판이죠.
성삼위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믿고 그 말씀대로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지고 우리의 모든 발걸음이 닿는 현장은 선교지고, 왜? 교회가 복음 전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현장이 선교지고 그 전도자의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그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결국에는 사명 다 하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을 텐데 죽음이 끝이 아니라 내세가 있고 그 내세를 통해 우리는 전도자의 상급을 받게 되어진다는 거죠. 이 10가지 발판 위에 우리의 믿음이 서 있지 않으면 사단이 늘 우리의 틈을 노리고 흔들고 있기 때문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네 번째, 이 발판 위에서 5가지 확신이 나와야 됩니다. 구원의 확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확신, 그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사단은요, 모든 상황과 모든 문제와 사건과 일을 통해서 뭐 하느냐? 네가 하나님 자녀냐? 이 확신을 흔들어 버려요. 그 확신이 흔들리니까 완전히 무너지는 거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구원의 확신, 그리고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기도하면 기도 응답 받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셔서 내 모든 삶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인도하셔요. 그래서 사단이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승리의 확신. 예수 믿는 순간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사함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 우리가 현장에서 반드시 이 9가지 흐름을 보고 포지션을 찾아야 돼요. 위, 아래, 좌우, 내가 섬겨야 될 사람과 내가 도와줘야 될 사람과 내가 동역해야 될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가 나와야 돼요. 우리가 실력 있고 능력이 있더라도 이 9가지 흐름, 이 포지션을 못 찾으면은 실력이 있어도 결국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실력은 너무 좋은데 불편해요. 실력은 너무 좋은데 자기 마음대로예요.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함께 못 가요. 우리는 함께 가야 돼요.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를 보면서 시간표를 볼 수 있어야 되고, 높이, 깊이, 넓이, 내가 있는 분야에 높이, 깊이, 넓이를 보면서 이 지식, 정보력도 있어야 되는 거죠. 거기에서 나의 포지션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62가지 전도자의 삶이죠.
우리가 계속 말씀을 따라왔기 때문에 뭐 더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은 뭐냐? 교회입니다. 결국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의 중심은 예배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마지막 여정은 결국 뭐냐? 교회를 통해서 세계복음하는 거예요. 전도도 개인이 전도를 합니다만은 교회가 전도를 하는 거예요. 교회 자체가. 어느 지역에 교회가 딱 세워졌다. 그 교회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전도가 이루어지고 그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서 교회가 힘이 있어야지 세계 복음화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여정의 끝이 뭐냐? 교회, 예배. 그래서 진짜 제자는 예배가 회복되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사람이 진짜 영접이 되어졌냐, 영접되어지지 않았냐. 본인이 사역하면서 딱 하나의 확신을 가졌대요. 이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다면 그 마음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소요리 문답 1문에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인간의 본분입니다. 이사야 43장 7절에 나는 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그 말은 뭐냐? 예배받기 위해서 하나님 창조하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본능이 뭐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류 목사님도 그러셨잖아요. 70 제자 운동의 키가 뭐냐? 한 사람 현장에 들어가서 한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을 복음 전해서 영접되어지면 그 사람이 제자다라는 결론이 뭐냐니까 교회화가 되어져서 예배가 되어지면 그럼 그 사람 놔두고 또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이 여정의 끝은 뭐냐? 이 모든 것이 각인되어져서 이 사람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배할 수 있도록, 교회 중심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각인이 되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여정 속에 각인이 되어지면 거기서 진짜 치유가 나오고 서밋의 응답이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럼 결론은 뭡니까? 이 각인이 바뀌어진 결론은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의 증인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사실에 증인되어지는 것. 각인이 바뀌어져서. 그래서 우리의 주된 사역의 키는 뭐냐? 각인을 완전히 바꿔야 돼요. 하나님 없이 살아왔거든요. 그리고 정말 자기 마음대로 살아왔거든요. 이 각인을 바꾸는, 무엇으로 바꾸느냐? 7가지 여정으로. 그 가운데 오늘 첫 번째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 말씀들은 잘 정리해 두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왜냐? 우리가 현장에서 사람 만나면 그 사람 두고 사역해야 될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럼 첫째로 우리가 근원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근원적인 응답과 이 힘을 가지고 집중해야 되죠. 근원을 가지고 집중해야 돼요. 그럼 우리의 근원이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여기에 집중해야 돼요. 나에게 집중하면 안 돼요. 영적 문제 있는 사람들을 사역해보면 자꾸 걸리는 게 뭐냐? 내 모습이에요. 내 현실, 내 상황, 나의 능력. 거기에 집중하면은 힘 다 빠집니다. 왜? 나는 능력이 없거든요. 나는 부족하거든요. 나는 힘이 없어요. 나는 쉽게 영향받고 늘 흔들리는 갈대처럼 이리 흔들렸다 저리 흔들렸다 그러거든요. 그럼 내 모습 속에서 무슨 확신이 나오겠습니까? 우리의 근원이 어디서 나와야 되냐? 하나님의 형상. 이 하나님의 형상이 지금 내 안에 들어와 있는 것, 이게 나의 근원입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 창세기 2장 7절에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존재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생령이 된지라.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영적 존재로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근원적인 축복을 주셨는데 그 축복이 바로 에덴의 축복이죠. 내 속에 있는 것에 우리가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근원적으로 주셨습니다. 거기에 집중해야 돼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형상. 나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따라오는 응답이 뭐냐? 어디 있든지 간에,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나는 에덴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근원이에요. 여기에 집중해야 돼요. 내 현실과 상황과 내 문제, 내 능력, 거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속에 심어주신 거기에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근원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집중해야 되고, 두 번째 집중해야 될 것이 뭐냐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흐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성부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그래서 이번 주 강단 말씀에 우리가 축복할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축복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것으로 축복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뭐냐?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생명같이 받아야 되고, 말씀 받는 그게 전쟁이라 그랬어요. 사단은 말씀만 가져가 버리면 이겨요.
그래서 씨앗 비유에 보면은, 옥토 비유에 보면은 길가, 돌짝밭, 가시밭, 사단이 어떻게 합니까? 다 말씀이 뿌리를 못 내리도록 길가에 있는 말씀 떨어지자마자 주워 먹어버리고, 그리고 돌짝밭에는 이게 말씀이 좀 뿌리 내린 듯 한데 돌 사이에서 나오다가 힘이 없어요. 뿌리가 깊이 못 내리는 거죠. 그리고 가시밭은 뭡니까? 말씀 씨앗이 뿌려지고 말씀이 좀 자라려고 하면 온갖 유혹과 문제, 가시에 찔려가지고 못 자라게 하는 거예요. 그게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우리가 뭘 따라가야 되냐? 말씀 따라가야 됩니다. 성자 예수님은요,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이룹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그게 오늘 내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오늘 내게 임해 있는 저주를 해결하고 오늘 내게 역사하는 사단을 꺾는 이름이고, 그리고 오늘 나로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하는 그 이름이 그리스도입니다. 오늘이에요. 지금 이 시간이에요. 지금 그리스도는 성삼위 삼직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에 일어났던 역사를 믿는 게 맞지만 지금 내게 일어날 것을 믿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불신자에게 복음 전할 때도 지금 저 사람에게 임해 있는 저주와 재앙이 물러가고, 지금 저 사람을 붙잡고 있는 사단이 물러가고, 지금 저 사람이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 대신 성자 예수님을 선포하는 게 전도입니다. 성령님은요, 우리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데 무엇을 통해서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고 계시죠. 결국 뭡니까? 말씀, 기도, 전도. 이게 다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오늘 하는 겁니다. 왜 삼오늘 하느냐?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를 붙잡고 하루를 시작해야 돼요. 왜? 성삼위 하나님이 말씀으로, 기도로, 전도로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함께하는 이 비밀을 누리는 비밀이 뭐냐니까 세 가지. 그리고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을 믿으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특별한 시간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역사하시는 시간표. 우리가 이걸 봐야 되죠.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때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주님이 함께 하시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특별히 함께 하시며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시간표, 그 시간표가 뭐냐? 전도 선교의 방향 맞출 때, 그리고 오직의 언약을 붙잡을 때, 이때 하나님 역사하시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이 가서 제자 삼아라. 그 언약을 붙잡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이 약속 가지고 기도했더니 특별한 시간표에 특별한 응답을 주시는데 그게 바로 사도행전 2장의 응답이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전도의 문이 열려지고 그리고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그리고 현장에 제자가 일어나면서 현장이 변화되어지는 이 응답이 오게 되어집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도전해야 돼요. 뭐에 도전하느냐? 노바디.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도전해야 돼요. 아무도 도와줄 사람은 없지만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Nothing. 우리 것으로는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nothing으로, 내게 있는 조건이 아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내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모든 것을 가지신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때에 모든 것을 살리는 응답이 일어나죠. 그래서 우리는 뭐에 도전하느냐? 인간의 편에서 가진 절대 불가능, 거기에 도전하는 겁니다. 이게 절대 가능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잘못된 각인, 그걸 바꿔주는 게 우리의 사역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이 안 믿어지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우리와 모든 일 속에 역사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믿어지고 이게 각인되어진다면 아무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절대 불가능한 거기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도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사실 신앙생활 왜 어렵냐?
왜 어렵습니까? 한마디로요, 하나님 안 믿어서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 믿어지면은 아무것도 문제될 게 없고 어떤 것도 어려울 게 없습니다. 오늘 이 한 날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신 근원적인 것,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 그 안에 주신 에덴의 축복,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시는 이 말씀, 기도, 전도를 붙잡고 오늘 하루 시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시간표 속에 모든 현장 살리는 그러한 축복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한날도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속에 하나님 누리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 붙잡고 주의 발 아래에서 주의 말씀을 받는다 그랬어요. 우리가 오늘도 말씀 붙잡고 말씀 인도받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올 한 해 주신 언약 붙잡고 기도하시고 교회와 또 우리 성도님들과 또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되어진 우리 선교사 합숙 위해서 또 이어지는 세계 선교대회와 또 하나 선교대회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237 해외 선교 현장을 두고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방글라데시에 지금 디나즈푸르의 힌두교인들을 통해서 계속적인 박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 하늘 군대가 파송되어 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또 이제 대통령 이제 교체가 이루어질 텐데 그 모든 시간들을 두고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안팎에 있는 시스템들을 두고서 우리 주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데까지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